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하루하루 코로나와의 사투 속에 살아가시는 국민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마음이 찢어질 듯합니다. 저는 지난 십구 일 문재인 대통령에게 경제 국난 극복을 위한 영수회담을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수차례 초당적 협력을 통해서 정, 정부 여당과 함께 국난을 극복하자 이런 얘기를 했고 정부 여당도 간절히 호소한 사안이었습니다. 지금 이럴 때일수록 정부와 야당이 머리를 맞대는 것이 필요합니다. 머리를 맞대고 협력하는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드려야 합니다. 그래야 국민도 의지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은 저의 영수회담 제안에 대해서 묵묵부답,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경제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주가 폭락, 환율 급등으로 단시간 내에 금융 외환시장이 출렁이고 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을 비롯한 좌파 경제 실험으로 경제 기초 체력이 약해질 대로 약해져 있는 상황에서 실물 경제 타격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심각한 경기 침체로 이어질 경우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가 위협을 받게 됩니다. 일자리 상실, 소득 하락으로 국민이 거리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과감하고 선제적인 조치를 실시해야 합니다. 코로나 위기를 정치의 관점이 아닌 국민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국민의 일자리를 지키고 기업의 연쇄 도산을 막는 일입니다. 특히 중소, 중소상인, 중소기업, 벤처기업이 자생력을 잃지 않도록 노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정부 그리고 각 지자체 장들이 앞다퉈 내놓는 대책들은 근본적인 대책 개선책, 근본적인 개선책과는 거리가 멀 뿐만 아니라 위기를 틈타서 선거용 포퓰리즘을 펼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재난 기본소득이 아니라 재난 긴급 구호자금입니다. 위기를 틈타서 선거용 포퓰리즘으로 이 사태를 호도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가 발표한 오십조 원 규모의 금융 조치는 한마디로 기업과 국민의 빚만 늘리는 것입니다.
여러 경제 전문가가 그 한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정세균 총리가 언급한 삼조 팔천억 원의 재난기금 역시 국민이 처한 어려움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일부 여당 지자체장들은 이념적 기념, 이념적 기본 소득을 주장합니다. 위기를 틈타서 또 선거운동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재원 조달책도 없이 무조건 퍼주고 보자는 책임 없는 정치로 재정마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똑 본 김에 제사 지내자는 이런 마인드는 제발 버리십시오. 이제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무늬만 지원책, 찔끔 대책보다는 국민 피부에 와닿는 확실한 지원책을 실질적인 도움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미래통합당은 국채 발행을 통한 사십조 위기 대응 국민, 국민 지원을 제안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래한국당, 미래통합당은 국채 발행을 통한 사십조 위기 대응 국민 지원을 제안합니다. 미래통합당의 지원 원칙은 첫째, 어렵고 힘든 국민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 둘째, 일자리 등 지속가능한 지원. 셋째, 국가 재정 상황을 위협하지 않는 지원. 이런 삼 대 지원을 제안합니다. 지난 글로벌 금융위기 때 지디피 이 퍼센트 수준에 해당하는 긴급 자금을 투입했습니다. 이번 위기가 글로벌 금융위기 못지않은 위기이지만은 우선 지디피 이 퍼센트 수준의 긴급 구호자금을 투입해야 한다고 <clears throat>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코로나 극복 채권을 발행해야 합니다. 소상공인, 중소기업들이 도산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근로자들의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천만 원 한도로 직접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또한 산재보험료, 고용보험료 등 사업주의 종업원 고용에 따른 부담, 그 부담을 줄여줘야 실업도 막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당리당략, 또 표심을 생각할 때가 아닙니다. 선거에 재난마저 끌어다가 쓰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현실에 대한 냉철한 분석, 그리고 이남을, 이념을 떠난 실용주의적인 태도로 위기를 타개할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미래통합당은 국민과 어깨동무하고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하는 진정한 동지, 동반자의 길을 걷겠습니다. 국민 중심의 위기 극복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 같이 울고 같이 웃어드리는 정말 나에게 필요한 힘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절대 이 코로나 위기는 국민의 저력을 꺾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정해진 결과이고 언젠가 반드시 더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조금만 더 힘을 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다시 함께 대한민국.
황교안.